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성남중원국회의원 윤영찬입니다. 임산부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임산부의 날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이해를 높이기 위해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출산장려운동연합 최현주 대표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임산부의 날은 임산과 출산을 소중히 여기고 임산부를 배려하는 사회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 사회가 갈 길이 멉니다. 임산부의 날을 맞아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임산부의 오십사 점 일 퍼센트가 배려를 받지 못했다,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 사회가 더 노력해야 합니다. 안전하고 행복한 임신 출산을 위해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관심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저도 국회에서 임신과 출산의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고 임산부를 배려하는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앞으로 태어날 아이들이 더 나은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이 키우기 좋은 중원구, 성남시를 만들겠습니다. 소중한 생명을 품고 탄생을 기다리는 것은 설렘만큼이나 인내와 부담 또한 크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임산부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하며 안전하고 건강한 출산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